장로교 기본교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떠한 자세로 성경의 교리를 연구해야 하는가? 성경 교리의 내용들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파악하기 위해서 다음으로 요구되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에 대한 올바른 연구 자세 혹은 올바른 접근 방법이라고 할 수 있다. 교리 연구의 필요성에 대해서 아무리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성경의 교훈들에 대한 올바른 연구 방법이 적용되지 않을 때, 그릇된 성경 이해와 잘못된 신앙생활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사실 어떠한 자세 혹은 어떠한 연구 방법을 가지고 성경의 교훈들을 연구하는가에 따라서 어느 정도 서로 다른 내용의 연구 결과들로 결정되는 것이 사실이다. 따라서 올바른 교리 연구의 자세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를 위한 첫 번째 원리는 모든 신학 연구와 교리 연구의 작업 속에서 성경을 최종적인 권위의 기준으로 삼는 것이다. 중요하죠. 성경 교리를 연구하는 모든 과정에 있어서 성경을 모든 사고와 판단의 최종적인 기준으로 그리고 최종적인 권위의 말씀으로 삼는 자세가 요구된다. 성경의 가르침을 가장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가르침의 내용들을 성경의 세계관 속에서 그리고 성경의 개념들로서 이해하려 해야 한다. 우리가 간혹 범하기 쉬운 실수들 중에 하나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세속적인 개념들과 그 구조 틀 속에서 성경의 교훈들도 바라보려 하는 태도이다. 즉, 성경의 설명이 분명히 가라고 말할 때에도 그것이 세상의 개념 속에서 나라고 통용되고 있으면 그것을 나라고 받아들여서 기독교 교리의 내용을 정리하려고 하는 태도이다. 그러나 기독교 교리의 내용을 형성하기 위한 원자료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성경이며 교리 내용을 구성하는 모든 개념들에 대한 올바른 해석의 최종 참조점도 성경이어야 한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무언가 고민이 있을 때 성경을 기준으로 방향을 잡고 결론을 내야 되는데, 고민이 있을 때 세상을 기준으로 성경을 해석하고 바라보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성경을 기준으로 이 세상을 해석해서 내 삶을 방향성을 정해야 되는데, 세상을 기준으로 성경을 해석해서 내 삶의 방향을 정하려고 하는 태도에 대해서 지금 지적을 하면서 최종적인 권위의 말씀, 최종적인 기준은 바로 성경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따라서 기독교가 말하는 신론이란 하나님의 계시 말씀인 성경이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에 대해서 정리한 것이며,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성경이 인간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것이 인간론이다. 조직신학의 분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기타의 구원론, 기독론, 종말론 등도 같은 방식으로 설명되어야 한다. 예를 들면 우리가 종말론의 교리를 세우기 위해서는 노스트라다무스의 책을 연구하지 않으며 오직 성경이 설명하고 있는 종말에 대한 교훈들을 정리하여 기독교의 종말 교리를 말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의 종말에 대한 모든 다른 자료들의 설명들보다 성경에서 제시되는 가르침들이 참으로 종말을 바르게 설명해주고 있으며 또한 가장 권위 있는 진리적 해석이라고 간주하며 믿고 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같은 맥락 속의 이야기인데 종말을 생각할 때 노스트라다무스의 어떤 세상의 인문학을 기준으로 종말을 말하지 않고 우리는 성경이 최종적인 그리고 절대적인 권위와 기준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종말을 에 대해서 우리는 이야기해야 한다. 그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다른 모든 교리의 내용들도 성경의 내용들로부터 주어져야 하며 또 그 내용들을 형성하는 개념들이나 전개시키는 방법들도 성경의 가르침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결정되어야 한다는 것이 기독교 교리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자세가 되어야 한다. 성경의 권위죠. 내 삶에 성경을 권위 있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 성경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모든 순간과 상황에 권위가 있는가? 그냥 참고사항인가? 세상보다 더 뒷전은 아닌가? 성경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함에 있어서. 만일 그러한 성경관이 거부되면 그 이외의 모든 다른 교리 내용들도 당연히 흔들리게 될 것이 분명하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들을 성경적으로 바르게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성경을 성경 연구의 최종적인 원리와 참조점으로 삼는 자세를 놓쳐버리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이러한 의미에서 볼 때 기독교 교리 연구의 가장 주춧돌이 되는 분야는 성경론의 영역이다. 왜냐하면 성경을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모든 사물들과 경험들에 대한 참되고 또 최종적인 진리 진술로 수납하는 성경관이 확립되었을 때에만 성경의 가르침들을 진정으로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보며 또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피조물로서의 겸허한 자세와 죄인된 자로서의 회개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 성경을 올바르게 접근하기 위한 또 다른 자세들 중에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하나의 피조물된 존재로 인식함으로써 성경의 가르침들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도록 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주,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 창조주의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또 진리이기 때문에 성경의 가르침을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성경을 올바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분은 창조주이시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바로 앞에 항목에서 지적한 바대로 성경의 가르침을 성경의 개념으로 이해하려 한다라고 할 때에 먼저 교리 연구를 하는 주체인 인간을 성경 문맥 속에서 정의하는 일이 우선되어야 함을 말하는 것이다. 성경의 내용이 교리 연구를 하는 과정 속에서의 모든 사실과 경험 및 존재에 대한 의미를 결정하는 태도로 임한다고 할 때에 우리는 성경적 교리의 내용들을 이해하려 하는 주체인 인간에 대해서 먼저 성경의 설명대로 이해되는 정의를 받아들이도록 해야 하는 것이다. 성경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할 때에 우리는 먼저 이 성경을 읽고 있는 나라는 인간, 다시 말해서 성경을 읽고 있는 주체가 인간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만 성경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다는 얘기죠. 성경이 말하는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피조물이라는 사실이다. 우리가 기독교의 가르침들을 대할 때 부딪히게 되는 경우들 중에 일부는 우리를 창조자 되신 절대자와 동등한 위치에 놓고 논의하게 되는 경우이다. 가장 비근한 예로는 선택교리를 들 수 있다. 우주 만물의 주권자 되신 사실을 배제하고 그 교리를 들여다보면 그 교리에 대한 반론의 여지가 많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그러한 반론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자세는 그것을 문제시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 자신의 위치를 오해하고 있다는 점에서 찾아진다. 선택교리를 말하는 로마서 9장의 설명과 같이 우리는 토기장이의 손에 들린 하나의 토기와 같은 피조물에 불과하며 그분은 우리의 존재를 다른 모든 우주 만물과 함께 한 손에 들고 계신 절대적 주권자이시라는 분명한 인식을 갖게 될 때 우리는 그 교리를 겸허히 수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성경이 말하는 인간에 대한 또 다른 하나의 중요한 가르침은 아담 이후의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사실이다. 이러한 사실을 망각하고 기독교 교리들에 대해 접근하려고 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문제점들에 부딪히게 될 수 있다. 우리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을 만한 무서운 죄인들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지 못하고서는 오늘 우리가 당하는 어려운 상황들이나 고통들을 수용하거나 이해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우리들이 하나님의 큰 심판과 형벌을 받아 마땅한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반 은총 아래서 그 무서운 심판이 단지 지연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오히려 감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결국 요약해서 말한다면 성경적인 개념과 존재 이해의 구조틀에서 접근할 때만이 성경의 가르침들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다. 칼빈이 말했듯이 우리 인간들은 이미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이 그려놓은 하나님의 모습만을 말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참된 구도자의 자세란 하나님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과 인간 그리고 모든 만물에 대한 의미를 결정하고 수용하는 태도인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인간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가 이 성경의 내용들을 바르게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에 대한 존재, 이 세상에 대한 존재에 대한 이해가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세상, 세상이 말하는 인간, 여기서부터 성경을 바라보기 시작한다면 성경에서는 너무나도 많은 의문점이 들고 불만사항이 생기고 성경을 볼 때 참 동의할 수 없는 원망스러운 일들도 참 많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옳지 않다, 바르지 않다, 잘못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그 성경을 읽고 있는 성경이 말하는 인간, 하나님 말하는 인간, 이 두 가지의 바른 이해로부터 하나님 말씀을 시작해야만 주님의 말씀 안에 있는 참된 은혜와 삶의 방향성, 삶의 변화가 우리에게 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그래서 늘 내가 정말 성경에 대해서 원하고 삶의 변화를 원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정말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인간에 대해서, 성경 속에 드러난 하나님에 대해서 기초적인 어떤 지식은 최소한 기초적인 지식은 우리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결여되어 있다면, 기반이 없다면 아무리 우리가 주님을 알고 또 우리 삶의 변화를 갈망한다 하더라도 쉽지 않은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고 또 주님을 알기를 원하지만 실상 그 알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성경으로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성경을 우리가 온전하게 누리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하나하나 하나님을 알고 내 자신을 알아갈 때 하나님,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인생이 참 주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